옆사람 눈치보랴 화장하랴 고생은 이제 그만. 대중교통 이용 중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실전 메이크업 방법. 실전 메이크업 1화 지하철 편. 좌우를 살피고 한적한 자리에 착석하면 돼요. 그중 최고의 명당은 바로 출입문 옆자리. 미리 메이크업할 순서를 생각하다가 출발하면 빠르게 시작해야 돼요. 속전속결 스킬은 생명이랍니다. 비타컬러 립 락커는 편리하게 똑딱만 누르면 되는 must-have 아이템. 꼭 한번 사용해보도록 해요. 입술에 바를 땐 귀엽고 앙증맞게 하품하는 척 입을 가리고 자연스럽게 발라주세요. 마무리는 다같이 음파, 음파. 능청스러운 여우 연기는 센스라는 거 알죠? 다음은 눈화장을 고치는 방법이에요. 먼저 로즈 에센스 멀티 피니쉬를 준비하면 되는데요. 흰색 부분은 하이라이터로 사용이 가능하고 장미 부분은 아이섀도우 및 블러셔로 사용이 가능해요. 눈화장을 고칠 때는 약간의 연기가 필요한데요. 오른손으로 뻐근한 목 연기를 하면서 왼손으로는 눈만 비비면 끝! 짜자잔! 상큼한 오렌지 아이 메이크업 완성! 하이라이터는 남친의 어깨에 기대듯 봉에 기대어 자연스럽게 T존에 발라주면 돼요. 정말 쉽죠? 마지막은 휴대폰을 보는 척 화장을 확인하면 끝! 설마 액정을 켜고 확인하는 사람은 없겠죠? 여기서 잠깐! 너무 피곤한 연기에 빠지는 건 오히려 메이크업을 망칠 수 있다는 거 잊으면 안 돼요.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실전 메이크업. 지금 도전해보세요.